영상편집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베이직북 14는 뛰어난 가성비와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14인치 IPS 패널과 1920x1080 해상도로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며 가벼운 무게와 적당한 크기로 휴대가 간편해 어디서든 영상 편집 작업이 가능합니다.
Artlist.io.
4코어 쿼드코어 인텔 N시리즈 프로세서와 8GB DDR4 램으로 빠른 속도와 원활한 작업 환경을 자랑하며 윈도우 11 탑재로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리뷰에서도 가성비와 성능, 디자인이 좋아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며 인강용이나 업무용으로도 최적입니다. 소음이 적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활용 가능하며 가볍고 휴대하기 좋아 언제 어디서든 영상 편집이 즐거워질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